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어제 우리는 믿음의 진보를 보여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과 바울 사도 앞에 자신들의 믿음의 진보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에게는 확실한 믿음의 진보가 있습니까? 신앙에 제자리 걸음은 없습니다. 진보하는 신앙이 아니면 물러나는 신앙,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날마다 한 걸음씩이라도 나아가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진보하는 신앙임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열매가 그 나무가 어떠함을 보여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진보하는 믿음인가도 열매가 가려줍니다. 열매가 보이지 않음에도 내 신앙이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진보하는 신앙의 세 가지 증거를 제시합니다. 이 세 가지 열매가 나의 신앙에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기준들이 내 신앙이 어떠한 신앙인지를 가려줄 것입니다. 먼저 진보하는 신앙은 믿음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믿음과 역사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사역은 반드시 우리의 믿음을 요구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신앙의 선배들의 발자취를 모두 믿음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고 믿음으로 의를 행하고 믿음으로 약속을 받고 믿음으로 사자의 입을 막고 믿음으로 불의 세력을 멸하고 칼날을 피하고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여지고 전쟁에 용맹되어 대적의 진을 물리쳤다라고 증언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일이 믿음으로 시작되고 진행되고 마무리되었다는 말입니다. 믿음이 아니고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은 진보하는 신앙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내가 품고 있는 믿음으로 인하여 눈에 보이게 드러나는 역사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는 믿음으로 역사를 이루려는 것이 아니라 내 인간적인 힘으로 또 믿음과 상관없는 방법으로 역사를 이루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돈의 힘으로 교회를 일을 하려 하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기도의 방법이 아니라 사람들을 규합하고 내 편을 만들고 당을 지어 편가름하면서 일을 이루어 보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성경적인 방법보다는 인간적인 머리를 굴리고 또 끌어안는 사랑의 방법보다는 찍어 누르는 경쟁의 원리로 뜻을 이루려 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의 신앙이 메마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진정한 은혜들을 잃어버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기쁨과 만족과 보람이 없습니다. 일을 잘 끝내놓은 것 같은데 분쟁이 생겨 서로가 괴롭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일은 항상 뒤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방법은 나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만큼 기도하고 그만큼 십자가만을 붙들고 의지하며 일해 나갑니다. 빌립보서 3장 3절은 믿음으로 사역하는 모습이 어떠한 것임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여러분, 믿음의 방법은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어디로 갔는지 없습니다. 내가 일하지 않습니다. 나는 십자가에 감추고 오직 하나님의 사역에 성령께서 나를 사용하시도록 맡깁니다. 그리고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시도록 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일을 성취했다 해도 절대 내 자랑을 삼지 않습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니요 오직 성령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영광은 오직 주님의 것으로 돌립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의 역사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역사가 없고 이런 마음 자세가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진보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거꾸로 가는 신앙입니다. 퇴보하는 신앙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없다면 이제 막 출발선에 선 초신자의 마음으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 시간에 무엇을 기도할 것입니까? 이것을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보다 급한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진정한 믿음은 산을 옮깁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믿음은 강에 빠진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믿음으로 하지 못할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나에게 진정한 믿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이러한 믿음에 소유하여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